조회수가 어느 정도 개선이 되었다면 전환율을 높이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 고객이 상품을 클릭하기만 하고 구매하지 않으면 매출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매출을 만들기 위해 중요한 전환율 높이는 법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전환율을 높이기에 중요한 것은 고객이 내 상품을 구매하는 이유, 내 상품을 구매하도록 설득하는 것입니다. 브랜드 스토리는 소비자에게 브랜드의 정체성과 특징을 전달하는데요. 브랜드 스토리가 있는 상품, 없는 상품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브랜드 스토리가 있는 상품이 더 기억에 남기 때문에 구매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브랜드 스토리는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경쟁 브랜드와 내 브랜드를 차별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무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상품을 보고 만질 수 없는 온라인 환경에서는 특히 브랜드 스토리가 중요합니다. 브랜드 스토리는 큰 브랜드나 대기업에서나 하는 거 아닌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니라도 핵심은 고객이 내 상품을 기억하게 만들고 내 상품을 구매하게 만드는 것이니까요. 진실성 있는 스토리 정도면 충분합니다. 내가 만든 상품이나 내가 개발한 상품이라면 물론 그 상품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으니 브랜드 스토리를 만드는 게 더 수월하겠지만 꼭 내가 만든 상품이 아니어도 이제 판매자님이 그 상품을 소싱하기로 선택한 이유가 있을 테니까요. 그런 부분에 대한 스토리여도 충분합니다. 네, 사실 작가도 아니고 스토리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닌데요. 그래서 챗지피티를 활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하면 상품 페이지 퀄리티를 더욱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주의하실 점은 챗지피티가 만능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더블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본 온라인 시장에서 브랜드 스토리가 중요한지 챗지피티에게 물어봤는데요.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네, 일본 소비자들은 제품의 품질뿐만 아니라 브랜드의 배경, 철학에도 관심을 가지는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본 소비자에게 더욱 신뢰를 줄 수 있어서 구매 전환율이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고 하니 꼭 만들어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브랜드 스토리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챗지피티를 잘 활용하려면 일단 질문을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전식 손난로를 판매한다고 했을 때 일본에서 어, 젊은 여성 이십 대에서 삼십 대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는 브랜드 스토리를 만들어줘 라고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답변으로 젊은 여성에게, 일본의 젊은 여성에게 어필을 하려면 편리함과 스타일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따뜻한 순간을 제공하는 감성적인 측면도 놓치지 않고 작성해야 한다. 그리고 예시도 작성해줬습니다. 손에 담은, 손에 담은 따뜻함, 일상에 스며드는 편안함. 중간에 뭐 따뜻한 일상을 위한 파트너, 친환경적인 선택. 이렇게 실용적인 측면과 감성적인 측면을 둘 다 잡은 이런 문구를 작성해줬습니다. 상품 페이지에 올릴 이미지를 작성하실 때 이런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텍스트들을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미지, 컨셉 중심의 상품 페이지가 많은데 일본에서는 활자, 정보 중심의 상품 페이지가 많더라고요. 활자가 많아도 괜찮으니 충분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큐텐 상품 페이지에 쓰려면 문구가 일본어여야겠죠. 이렇게 일본어로 작성해줘. 그리고 상품 페이지에서 가독성을 높일 수 있도록 키워드 중심으로 문장을 작성해달라고 추가적인 요청을 했습니다. 이렇게 챗지피티를 활용하면 브랜드 스토리를 만들고 상품 페이지를 더욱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를 이제 더 잘 활용하는 팁으로는 한 번의 질문보다는 대화를 통해 여러 번 질문을 던지는 게 더 좋다는 것입니다. 챗지피티 활용법을 찾아보시면 프롬프트를 잘 활용해야 한다, 이런 팁들이 많은데요. 저는 어, 수회에 걸쳐서 단계별로 질문했을 때의 답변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챗지피티는 무료로 활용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양쪽 방법 둘 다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소스가 있으면 수정하고 다듬는 건 더 쉬우니까요. 챗지피티로 내 상품을 잘 어필할 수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 보세요. 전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이미지, 비디오를 사용해서 상품의 매력을 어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큐텐뿐만 아니라 다른 쇼핑몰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 상품인데요. 여성들을 위한 단백질 보충제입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 아래를 보시면 삼만 칠천 개 이상의 리뷰를 보유하고 있고 오 점 만점에 사 점 육 점이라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인기 상품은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는지 뜯어보면 먼저 첫 번째, 이 빨간, 빨간색으로 표시하신 부분을 보면 상품 추가 이미지가 상당히 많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큐텐에서는 썸네일 이미지 한 장과 추가 이미지를 오십 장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추가 이미지는 모바일에서 썸네일을 오른쪽으로 swipe하면 쉽게 넘겨볼 수 있습니다. 상품 페이지까지 스크롤을 내려보기 전에 일단 추가 이미지부터 빠르게 훑고 상품 페이지로 넘어가는 고객도 상당히 많습니다. 때문에 이 추가 이미지에서부터 상품의 다양한 매력을 고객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상품의 효과를 잘 보여주는 동영상을 설정했습니다. 단백질 보충제인 만큼 얻을 수 있는 건강한 삶, 음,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지는, 사, 살고 싶다라고 싶어지는 이제 직관적인 동영상을 설정했습니다. 큐텐의 주요 고객인 Z세대는 이미 틱톡, 유튜브 등 쇼츠 활용에 익숙하기 때문에 동영상을 통해서 상품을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습니다. 정지 화면만으로는 전달되지 않는 상품의 생생한 사용기라던가 상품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동영상을 설정해보세요. 두 번째는 랭킹 이미지입니다. 다른 쇼핑몰에서 거둔 판매 실적 이런 것들을 이미지로 만들어서 어필하고 있습니다. 한국 판매자님들은 한국 쇼핑몰에서 거둔 판매 실적들을 이미지화 하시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는 증거 자료인데요. 많은 전문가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공신력 있는 자료를 통해서 상품의 신뢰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현재 큐텐 한정판 맛을 판매 중이라는 점, 큐텐에서만 살 수 있는 상품이라는 점을 어필함으로써 고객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성공한 샵이 취하고 있는 이런 전략들을 벤치마킹 하셔서 상품의 매력을 모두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추가 이미지를 설정해보세요. 구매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상품의 가격도 중요한 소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큐텐의 카트 쿠폰은 큐텐에서 부담하고 있으며 고객에게도 무척 인기가 많기 때문에 큐텐의 카트 쿠폰 제도를 백 퍼센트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트 쿠폰을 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해서는 카트 쿠폰의 조건에 맞는 상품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삼천 엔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카트 쿠폰이 발행되고 있다면 삼천 엔의 상품을 적극적으로 호-, 광고하고 홍보하는 것이 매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만약에 상품 중에 삼천 엔짜리 상품이 없다, 단가가 더 낮다 하시면 상품을 몇 개 묶어서 세트 상품을 기획하신다던가 카트 쿠폰 조건에 맞도록 상품을 만들어 보세요.
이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으로는 배송비는 카트 쿠폰 금액 조건 계산 시 제외되므로 배송비를 상품 금액에 포함시켜서 고객이 카트 쿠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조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큐텐의 카트 쿠폰은 매월 다양한 조건으로 발급되기 때문에 발급 일정, 금액 등을 사전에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큐텐의 공지사항에서 매월 발행되는 카트 쿠폰 일정이라던가 조건을 활용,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 놓치지 말고 체크해 주세요. 큐텐이 제공하는 카트 쿠폰 외에 판매자님 부담에 샵 쿠폰을 설정해서 추가적인 할인 혜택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 샵 쿠폰은 방금 말씀드린 카트 쿠폰과는 동시에 사용할 수 없지만 메가 할인 쿠폰이나 메가포 쿠폰 등 큐텐에서 진행하는 아이템 쿠폰과는 중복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샵 쿠폰을 발행하시면 검색 결과 상에서 다른 상품과 차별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조회수를 높이는 데 유리할 뿐만 아니라 할인 혜택을 통해서 구매를 망설이던 고객들이 빠르게 구매를 결정하는 계기가 됩니다. 할인 쿠폰을 설정하시면 발행 이력 버튼을 통해서 고객이 몇 장이나 다운받았고 몇 장을 실제로 사용했는지 효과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샵 쿠폰을 설정하신 후에 결과도 분석해보고 가장 효과가 좋은 샵 쿠폰은 무엇인지 확인해보세요. 구매를 망설이는 고객이 구매 결정을 내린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상품 리뷰입니다. 상품 리뷰가 하나도 없는 상품을 구매할 때 망설이게 되나요? 라는 질문에 이십, 삼십 대의 육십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표도, 표를 보시면 어느 쪽도 아니다. 파란색 수치가 꽤 높은데요. 리뷰가 없는 상품도 전혀 망설이지 않고 산다는 비율은 이 회색으로 표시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리뷰가 상품 구매에 상당한 판단 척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구매 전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리뷰를 빠르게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 다행인 점은 젊은 Z세대가 많은 큐텐은 다른 플랫폼보다 리뷰를 쌓기 쉽다는 점입니다. 정보를 남들과 공유하고 남들의 정보를 잘 흡수하는 Z세대는 리뷰를 다른 사-, 세대보다 더 잘 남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큐텐에서는 큐텐의 부담으로 리뷰를 작성해주시는 고객에게 자동으로 큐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다른 플랫폼보다 상대적으로 리뷰를 쌓기가 더 쉽습니다.
이에 더해서 판매자님이 추가적인 피드백 혜택을 제공하신다면 더욱 리뷰를 빠르게 쌓으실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피드백 혜택 메뉴에서 리뷰 혜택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상품의 리뷰가 상품 구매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상품 구매 피드백 작성 시 지급, 그리고 포토 리뷰 작성 시 지급 피드백을 설정해서 더 많은 고객이 리뷰를 남기시도록 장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리뷰가 현재 전혀 없다면 더 큰 혜택을 제공해서라도 고객이 첫 번째 리뷰를 남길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처음에는 상품 가격의 십 퍼센트까지도 큐포인트를 제공해서 큰 메리트를 제공해서 일단 초기 리뷰를 쌓고 리뷰가 어느 정도 쌓이면 피드백 혜택을 점진적으로 낮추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피드백 혜택은 상품별로 적용할 수도 있고 셀러샵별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리뷰가 없는 상품만 모아서 높은 혜택을 제공하는 설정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슬라이드에 정리해봤습니다. 혹시 아직 하고 있지 않은 부분이 없는지, 빠뜨린 부분이 있는지 점검해보시고 꼭 실행으로 옮겨보세요.